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단순함입니다. 단순하지 않으면 이 믿음으로 사는데 굉장히 아주 난해해집니다. 단순하다는 것은 분명한 목표를 향해서 걸어가는 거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정말 메시아일까? 어, 정말 저분이 그리스도일까? 아, 정말 저분이 우리를 어, 영원한 지옥에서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일까? 그러면서 아, 이런 모습 보면 정말 그래. 기적의 역사를 보면 정말 그래. 아, 또 이렇게 보면 또 너무 초라한데, 어, 왕으로 오신다 그랬는데, 그리고 생각이 많아지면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무엇이냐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그리고 율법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사모하고 기다리던 사람들의 모습. 근데 그들이 그 사모함을 가지고 기다렸는데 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냐면 자기 중심적으로 예수님을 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메시아심을 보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을 가지고 분명히 기억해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오실 메시아를 사모하던 사람들이 율법의 수많은 것들 가운데서 자기 환경에 맞게 그 메시아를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로마 속국에 있으니까 왕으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또 갈릴리를 중심으로 일어난 사람들은 좀 와서 잘 살게 할 사람이 없을까? 우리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를 잘 살게 하고 잘 먹게 하고 먹고 마시는 것이 문제가 없을 터인데, 그런 자기가 생각하는 기대치에 의한 메시아를 기다렸기 때문에 아주 난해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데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진정한 목적은 하늘문을 여시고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서 풍성히 이루어지게 하시는 영생의 비밀을 우리에게 주시는 유일한 분인 것을 마음에 새겨야 되는데, 자꾸 이 땅의 것들에 이제 내가 좀 물질 문제도 해결되고 또 자녀 문제도 해결되고 환경 문제나 건강 문제도 해결되고, 아 그런 어, 믿으면 말이야 그런 기적이 일어나야지 아, 라고 생각하는 이 환경적인 구원의 모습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삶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메시아를 만나서 천국의 삶이 이루어지면 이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되는 것임을 여러분 마음에 꼭 새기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소유욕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소유욕, 물질이 많으면 행복해지겠지. 예수님 잘 믿어서 아, 나도 물질이 많아지면 좋겠다. 좋은 얘기입니다. 그런데 물질이 많다고 행복하지 않아요. 없다고 불행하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면 있거나 없거나 소유욕이 아니라 누림을 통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나눔에 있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일반적인 나눔은 안 믿는 사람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나눔을 통해서 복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더불어 전파돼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오늘 베드로의 사건이 무엇이냐면 아주 중요한 예수님의 축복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으신 거죠. 여러분, 여러 그, 어, 그 교훈들을 그 앞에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그리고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교훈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이야기하면서 그 교훈에 대한 가치를 어디에 두어야 되냐면 표적이나 또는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들처럼 오천 명을 먹이는 그 기적의 사건에 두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정한 교훈의 본질은 예수님이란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진짜 이 표적을 구하는 것을 통해서 오천 명을 먹이는 표적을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보여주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또는 선지자요, 그리고 어, 예레미야나 엘리야나 세례 요한과 같은 선지자 중에 한 명으로 생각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선지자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표적을 보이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세례 요한에 대한 표적, 엘리야의 놀라운 삼 년 육 개월 만에 비가 오게 하는 표적, 예레미야의 그 포로 생활 속에서 일어난 놀라운 예언적 표적, 이 모든 것들이 세례 요한은 메시아가 올 것을 선언했고, 엘리야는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자연 만물을 이제 어, 일어나는 기적을 보여주고 있고, 예레미야는 반드시 우리를 포로에서 풀어내실 메시아에 대한 어, 이제 오심과 그리고 다시 돌아갈 예루살렘을 향한 예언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영혼 육에 대한 그 표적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표적의 역사를 앞에서 보여준 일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갖는 표적의 예언자, 선지자와 같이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자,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냐 그랬더니 진정한 교훈 메시아 예수님을 완벽하게 고백해내는 베드로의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이 반석이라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이죠. 반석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님을 상징하는 부분이 아니라 우리가 변화된 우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반석이라는 것은 누구냐면 베드로라는 거죠. 베드로가 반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반석, 베드로야, 네가 그 믿음의 고백, 메시아에 대한 위대한 고백을 했으니 너가 이제 반석이 될 것이다. 이것을 알게 한 것은 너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교회를 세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교훈은 메시아 예수님을 통한 교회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이끌어 가시는 진정한 교훈의 본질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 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요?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예수님이 거하는 전이고 몸이라는 것이죠.
그럼, 그러므로 우리가 어 이제 예수님의 모든 역사 속에 표적과 기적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왜 표적과 기적을 나타내느냐? 메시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서 풍성히 맺어지는 표적은 도구에 불과한 것이고 보조에 불과한 것이지 그게 본질이 아니라 메시아 예수님이 본질인데 그 예수님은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열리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율법이고 말씀이기 때문이죠. 구약의 광야에서 성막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십계명판이 법궤 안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이 이곳에서 내가 너희와 만날 것이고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회 수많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서 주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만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면 법궤 안에 있는 십계명판 위에서 만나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예수님 그 이름 안에서 주님이 만나 주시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진정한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메시아이심을 고백해내는 이 베드로의 삶을 우리가 계속해서 유지해 갈 수 있는데, 여러분 수많은 제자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빌립은 요한복음 일 장에서 이제 뭐라고 말씀했냐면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님이다, 이렇게 메시아이심을 고백했고, 그리고 어, 나다나엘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육 장에서는 베드로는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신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라고 말씀하고 나서 오늘 이 영생의 말씀이 바로 당신 메시아이신 예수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시요 영생의 말씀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에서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라고 예수님이 이제 나를 믿어라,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했더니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요 그리스도입니다라고 고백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의 고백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짊어지는데 그 고백이 무엇이냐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게 여러분 간혹 그렇게 얘기해 막 권하면 아우 십자가가 있어, 아우 십자가 힘들어. 여러분, 자기 십자가라는 것은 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증거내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이 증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예수님이 지는 십자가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지셨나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선포되는데 마귀를 이겨내고 내가 메시아이심을 선언해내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근데 내 예, 그 멍에는 쉽고 어, 너희 멍에는 무겁다, 이렇게 예수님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말씀했는데, 오늘 뭐라고 또 말씀하고 있냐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여러분, 자기 십자가라는 것이 바로 그 멍에를 매는 것인데, 그 멍에가 무엇이냐면 나는 내가 믿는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지속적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라는 것은 고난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근데 세상 사람들이 당하는 물질과 환경과 여러 가지 고난들에 대해서는 동의나 안 믿는 사람 믿는 사람 똑같다는 거죠. 근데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자기 십자가라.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드러낸 것처럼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자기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님이 메시아심을 증거해내는 삶, 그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인데, 그걸 통해서 주님의 거룩한 나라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주님이 오시는 그 위대하심을 경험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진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갖는 진정한 교훈이 예수님의 메시아심을 고백해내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인데, 여기서 예수님이 아, 베드로가 돌아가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요? 십자가라는 것은 내가 메시아이심을 하늘과 땅에게 증거해내는데 가장 위대한 증거는 무엇이냐면 마귀를 향한 증거입니다. 봐라, 내가 이 땅에 모든 죄를 짊어진 사단아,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고백해내는 모든 사람들에게 너는 영원히 죽음을 베풀 수 없는 그 역사가 끊어졌다라고 말씀하시는 십자가의 대속이 마귀에게 영원한 사망을 선포하는 역사인데, 그것을 얘기했더니 아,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안 지시면 너가 살아나지 못해. 그랬더니 이것을 뭐라 그래요? 마귀가 유혹하고 있다는 거죠. 마귀는 에덴에서부터 유혹하고 율법으로 유혹하고 예수님이 이제 사십일 금식하고 유혹하고 마지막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그 충성된 역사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셔야 될 그 마귀를 향한 사망의 선고를 마귀가 그 위대한 고백을 한 이 고백을 뒤집어야 되는 베드로를 통해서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선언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엇이냐면 베드로와 예수님 사이에 껴있는 사탄이 예수님, 어, 베드로가 예수님을 자꾸 인간적인 모습으로 보고 있어요. 사단아 내 뒤로, 예수님 뒤로, 베드로 뒤가 아니라 예수님 뒤로, 내 뒤로 물러가라. 그래서 예수님과 베드로 사이에 있는 믿음의 이 눈이 막히지 않도록 사단을 뒤로 하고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호해내는 선포의 말씀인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의 고백을 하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 예수님의 메시아심을 증거해내는 사람이 되기만 하면 사단은 절대로 우리를 공급, 공격해 올 수 없는 사망의 그림자, 사망의 것들을 우리에게 이래 덮어 씌울 수 없는 모든 힘을 잃어버린 자가 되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그 사망의 마귀의 사망 선포의 역사가 바로 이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며 그것의 완성은 무엇입니까? 교회를 세울 것이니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절대로 마귀는 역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바울이 우리에게 이 말씀에 완벽한 은혜를 주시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 할 수 없다. 이 말은요, 예수님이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 그것이 아니라 이미 믿고 있는데 예수님을 성령이 아니면 주라고 선포할 수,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없다는 거죠. 성령이 아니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메시아입니다, 예수님 메시아입니다 이러고 선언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제자들이 성령 받기 전에 다 십자가 앞에서 도망갔잖아요. 자기 십자가를 못 지고. 예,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예수님 메시아입니다라고 선언해내는 것은 성령을 받아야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령의 능력의 은사와 직임의 은사와 삶의 은사를 이야기해 주면서 우리가 갖는 예수님이 주라고 선포해내는 능력을 통해서 우리 안에 교회가 하나님의 거룩한 영의 능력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시고, 여러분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자기가 자기에게 확신 있게 선포해내는 사람이 되어야 다른 사람에게 이 십자가의 메시아이심을, 구원의 메시아이심을 선언해낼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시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 베드로야 내 위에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이니 네가 반석이 되라 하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반석은 그 구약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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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스라엘의 반석은 사암이라 그랬어요. 사암은 물이 들어가서 지열로 인해서 변화가 되어야 부셔지지 않는 사암이 아니라 대리석, 마블, 단단한 아주 어, 반석, 이, 이 대리석이 되는 것임을, 너는 대리석이 되라, 사암으로 머물러 있지 말고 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 내 안에서 성령이, 내 안에 메시아가 분명한 예수님이다, 다른 이름이나 다른 것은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는 확신의 아름다운 교회가 되는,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이 여러분 속에서 사단의 사망의 권세를 깨트려내시고 성령으로 여러분 인생의 하늘문이 열리는 축복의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월요일 족속을 위한 어, 기도를 하는데, 담임 감독 회장 선거에 단독 출마되어 당도가 취임으로 축복하시고 맡겨진 큰 사명 넉넉히 감당하시도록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옵소서. 문석희 가정 구원의 은혜로 천국 소망 가지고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고, 문석희, 김병준, 유인지, 김병원, 김가영, 김호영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문영숙 장로님, 임양자 시어머니 구원받고 상급받고 천국 가시고 남은 여생 복되기를 기도합니다. 문석희 가정 병준, 인지, 병원, 가영, 호영, 정진숙 가정 동주, 동학, 강희보, 복음을 방해하는 악한 것들은 정리되고 예배 봉사 기도하는 어머니라 살고, 옥루몬 고객 배혜련, 황금예, 김진, 김진, 김인숙, 조영애, 김선아, 문경림, 속돈 예배회복, 안미자, 김건혜, 고진홍, 윤은주 성도님, 성령이 역사 일어나 기도합니다. 문영미 권사님, 모든 족속 믿음으로 풍성하고 감독님 창조적 건강 주시고 또 감독회장 단독 출마돼서 하나님께 온들리게 하시고 당선하게 하시고 가시는 곳곳마다 주님의 손길이 채워지도록 기도합니다. 문영수, 윤현숙 장로님, 김상호, 차지호, 김나라 손자, 김오빈 동생, 김영효, 김영균, 김중렬, 김병렬 가정 인가기도 되고 어머니 어, 친정어머니 오영자 집사님 시력 회복되어 당뇨 합병증 사라지게 하시고 성령의 축복하시고 그리고 백옥 재정 축복의 통로 하늘 상급 쌓는 은혜 누리고 성령 충만하고 예배 성공자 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김현진 집사님 믿음의 가정 믿음의 족속되어 하시고 부모님 우리 교회와 가까운 믿음의 장막 주셔서 하늘의 상급샘 천국 소망 바람을 살게 하옵소서. 김원정 권사님 남편 장광수 아들 장영우의 영과 육을 주님께 인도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시고 아들 진고인 이지원 이치엽 김건우 청년을 기도합니다. 주님 만나 은혜의 삶을 살게 오빠 방창료의 가정에 복음의 씨앗 뿌리셔서 딸 방지은 아들 방재우의 삶을 믿음으로 인도하옵소서. 방해란 집사님, 우리가 여러분 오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족속을 위해 우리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를 위해서 다 같이 주여 삼창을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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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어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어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아버지 아리게라와 연락을 사르가라와 연락을 연락을 아버지 아라가라와 연락 선디아라가라와 연락을 아버지 아라가라와 연락을 사르가라와 연락을 주여 주여 리켄디아와 연락 선디아라가라와 연락을 사르가라와 연락을 아버지 아라가라와 연락을 사르가라스
아버지 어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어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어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아라가라와 연락을 사르가라가라와 연락을 연락을 오레게라가라와 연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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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라가라와 연락을 사르가라가라 사르가라와 연락을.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아름다운 역사를 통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신 예수 메시아심을 확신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하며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지켜주시고 아버지 이인숙 집사님, 김현숙 집사님 신속히 아버지 타근영 성도님 신속히 퇴원하게 하시고 아버지 조성수 성도님 수술 날짜 아름다운 아버지 준비되는 시간 성령에 고치시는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재우 집사님, 김부영 권사님, 조명자 집사님, 김규식 권사님, 아버지 손영현 권사님, 장재순 권사님 주님이 붙잡아 주시오며 아버지 강건한 주의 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모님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연로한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 부모님들 지켜주시고 이철 장로님과 권인자 장로님 아버지 청춘들에게 장수영을 부으시고 강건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최육장님, 김문자 권사님 성령 인도하여 주시오며 이봉덕 권사님, 홍혜선 권사님, 엄순남 권사님 완전히 고치시고 성령을 인도하여 주시오며 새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김정희 집사님, 정양자 집사님 사랑하는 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아버지 환경이 변화되고 아버지 강제로 주님 역사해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께서 이사야 성전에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하며 믿음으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아버지 환경이 조성되도록 성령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남정인 집사님, 박미순 성도님 지켜주시고 아버지께 옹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순숙 전사님, 신동우 아버지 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동행하여 주시고 장현난 아버지 집사님 성령 인도하여 주시어서 믿음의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성령이 온몸의 바이러스와 주님 모든 악한 질병이 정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아버지 하나님 조일아 권사님, 차인한 장님 위로해 주시고 아버지 사랑하는 어, 아버지 조병덕 성도를 주님 천국에 보냈지만 주님 이제 남은 가족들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잘 잘 이끌게 하시고 아버지께 엉돌리는 하늘의 위로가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고 거룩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싱가포르과 황도와 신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그리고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고 후원하는 선교사님 아버지 목사님들 위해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성령 오늘도 동행하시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의 삶을 사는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성령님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집중력을 더하시고 아버지 시온과 인천 성전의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심 믿사오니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족속의 복이 임할지어다. 가족의 복이 임할지어다. 성령 역사하여 주시고 믿음의 복으로 아버지 하나님 악한 것들이 틈타지 않도록 마귀의 모든 사망의 권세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완전히 멸망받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고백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족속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으신 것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째 복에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에 넘칠지어다. 자녀의 복에 넘칠지어다. 아버지의 시험의 아름다운 결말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기대하고 또 기도하는 사랑하는 자녀들의 모든 아버지 합격하게 하시고 예배자로 봉사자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명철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성령 인도하여 주시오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령의 불공과 불담의 보호가 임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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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생업에 불을 켜는 날이 되게 하시사오니 사랑하는 성도들의 생업에 복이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반드시 주의 영광이 나타나는 생업의 아름다운 보호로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유통 충만케 하시는 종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